오늘 사 일째인가요? 제 친구 컴퓨터 안됩니다. 물어보니까 이거를 그냥 중고로 산 게 아니고 업자 중고한테 산 것 같아요. 삼십 대씩 사십 대씩 파는 그런 업자분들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좋은 성능인데 제가 할 때는 아무리 해도 증상이 안 나타납니다. 제 친구가 하드하게 컴퓨터를 사용하나 봐요. 저는 아예 그런 하드한 게임 아이디도 없고 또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저한테는 도저히 증상이 안 나타나던데 제 친구는 계속 증상이 나타난다 하더라고요. 지금 사 일째, 사 일째 오늘도 또 꺼졌답니다. 제가 해볼 수 있는 건 더 이상 원인을 찾을 수 없습니다. 꺼지는 증상이 나오면 여기서 씨피유도 갈아보고 그래픽카드도 갈아보고 할 건데 도저히 증상이 안 나타나니까 뭐 갈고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원상 복구를 하고 제 친구에게 다시 돌려주겠습니다. 제가 이래서 중고를 사지 말라고 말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중고로 잘 사면 가성비 좋죠. 전자제품은 가격이 팍팍 떨어지니까 가성비가 좋은데 만약에 이렇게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에이에스 받기도 힘들죠. 중고는. 제 친구도 이거 산지가 어 제법 조금 됐답니다. 처음에는 그냥 왜 꺼지지 그러다가 나중에 꺼져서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서 환불을 받으라고 하니까 너무 오래돼서 환불을 안 해준다고 했답니다. 그럴 수도 있죠. 뭐 판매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사용했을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중고로 사면 언제 증상이 나타날지 모르니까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나타나면 괜찮은데 오랜 시간 있다가 나타나면 이런 경우가 생기죠. 이런 경우가 생길 때 아 골치 아프죠. 새 거를 사면 이 년 정도 많이 합니다. 판매점에서. 그런 경우 바로 교체를 해주죠. 그냥 부품 통째로 교체를 해줘 버립니다. 저도 그런 경우 있고요. 부품을 아예 교체해줘 버렸습니다. 불특정하게 제가 아무리 테스트 해봐도 안 나타나던데 그래서 아예 메인보드하고 씨피유를 통째로 교체를 했거든요. 그 다음에 문제가 안 나타난다 하더라고요. 온라인으로 구매하면 물론 또 에이에스 받고 하기가 조금 어렵겠지만 그래도 보내면 해주겠죠. 쓰는 사람이 안 된다는데 어떡하겠습니까. 그래서 이제 남은 게 램, 그 다음에 CPU, 그래픽카드 밖에 없습니다. 이 셋 중에 하나는 고장인데 증상이 안 나타나니까 컴퓨터 주인 제 친구가 알아서 해야 됩니다. 그건 자기가 바꿀 수도 있고 그래픽카드 정도는 뺐다가 그냥 꽂으면 되죠. 알아서 테스트 하라고 하고 저는 여기서 새로 원래대로 만들어서 돌려주는 것밖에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증상이 나타나면 끝까지 봐줄 건데 일단 안 나타나니까 보드를 갈면 될 줄 알았습니다. 이번 수리는 결국 원인을 못 찾았습니다. 제가 판매한 피씨는 안되면 부품을 갈아드리고 끝까지 고쳐드리는데 이건 제가 판매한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더 이상 테스트도 못하는 거고 부품도 갈아줄 수가 없죠. 그래서 이런 건 되게 곤란합니다.
진짜 중고가 너무 싸다 그러면 사는 게 맞겠죠. 저 같아도 사겠어요. 그런데 그거 아니다 싶으면 저는 중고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렇게 이십, 삼십 대 막 그렇게 파는 사람들, 전문 업자들 중고로 그런 사람들은 한두 대 고장났다고 다른 건 다 되는데 그것만 고장났다고 뭐 잘 교환해 주지도 않죠. 그리고 문제가 바로 나타나면 괜찮은데 바로 안 나타나면 더더욱 교환이 어렵겠죠. 시간이 지나버리면 사용하다가 고장낸 거 아니냐, 뭐 이물질 물이라도 쏟은 거 아니냐, 뭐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처음에 딱 테스트 해봤을 때 아니면 에이에스를 못 받는다 봐야죠. 에이에스가 아니고 환불을. 그래서 그거를 감수하고 살 정도의 가격이다. 그거까지도 감수하고 살 정도의 가격이다. 그러면 사시면 되고, 그렇지 않으면 안 사는 게 맞습니다. 요즘에 새 피씨 사도 옛날 중고보다 사양이 좋거든요. 제가 사양이 좋다는 건 그 정도로 기술 발전이 빨라가지고 칠, 팔 년 된 아이 파이브, 아이 세븐보다 최신 아이 쓰리가 더 좋다. 예전에 이 세대 아이 파이브는 듀얼 코어 뭐 사 thread 막 이랬거든요. 이, 삼 세대였나? 정확히 봐야 정확한 건 알 수 있는데, 어쨌든 그때는 가상화 기술 없는 것도 있었고, 그래서 thread랑 코어가 숫자가 같고, 그런 경우 가성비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중고로 사는 게. 이 보드는 제가 테스트하는 거니까 그냥 빼놓고 아쉬워요. 그래도 저한테 맡겼는데 고쳤으면 좋았을 건데, 어, 혹시나 이 영상 보고 이런 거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. 이런 거 가끔 꺼진다. 저한테 정상이 안 나오는데, 제가 하루 들고 있어도 정상이 안 나오는데 이런 걸 고쳐달라. 정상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고칩니까? 자, 저는 다시 조립해서 컴퓨터가 잘 켜지는지만 보고 다음 테스트는 제 친구가 알아서 하게 그렇게 넘기겠습니다. 새 거를 조립해서 중고라고 파는 경우도 있거든요. 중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사양 좋다고 싼지 않은데 새거 견적 내보면 가격이 거의 일, 이만 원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거 보면 이렇게 보드를 오천팔백에 지금 제일 저렴한 보드, 이런 보드가 뭡니까? 오천팔백에 램이 사십 몇 기가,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천팔십인데 A 보드를 사용하는, 이거는 아닌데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중고로 저렴하다고 사시면 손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제 친구가 알아서 컴퓨터 그래도 조금은 아니까 가격을 잘 보고 샀을 건데, 오히려 아는 분들이 중고를 사셔도 되고, 잘 모르시는 분들 컴퓨터 그런 분들은 싸다고 중고면 됐다 이렇게 하시는데, 중고 샀다가 괜히 스트레스만 받는 경우 많습니다. 저도 그래서 중고를 판매하고 있지 않고요. 문제가 일어나고 하면 스트레스 많이 받죠. 또 고장난 거 팔았다고 막 그런 소리 들으면 고객도 짜증나고 저도 짜증나고, 잘 되다가 고장이 날 수 있거든요. 안 그러면 고객한테 갔을 때 수명이 다 해버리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, 폐거면 무조건 죄송하다 하고 교환해 드리면 되는데 불량인 것 같다, 안 그러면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제 테스트 과정에서 불량이면 교체해드리고 하면 되는데, 중고는 언제 고장이 날지 모르니까 일주일 사용하고 턱 고장 나버리면 그것도 문제가 되고, 중고도 에이에스 기간을 가지기는 가지던데 유쾌한 경험은 아니죠.
유튜브 보고 연락 주셨다는데 중고 문의하시는 분들 있거든요. 중고는 안 팝니다. 제가 윈도우도 새로 설치를 했었거든요. 혹시 윈도우가 뭐 문제가 있어서 오류 나는 거 아닌가 이런 거 뭐 보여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, 자, 쿨러 워낙 날카롭습니다. 쿨러 옆면이 코팅 처리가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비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싸제 쿨러 저기 하실 때 정품 쿨러도 라디에이터 따로 있죠. 라디에이터에 이렇게 쉽게 긁힐 수가 있습니다. 피봤습니다. 장갑을 껴야 되는데 둔해 가지고 끼는 습관이 안 돼 가지고. 자, 돌죠. 잘 돌고 멀리 모니터 모니터 보드 바꿨으니까 조금 시간 걸리겠죠. 키보드 불 들어왔고요. 그러면 부팅은 되는 거죠. 모니터 들어오죠. 그래픽카드하고 램은 친구가 뺐다 꽂았다 할 수 있으니까 직접 테스트를 해보라고 하고, 그것까지 테스트 했을 때 문제가 된다. 그럼 CPU 문제겠죠. 다른 컴퓨터에서는 정상적으로 돌아가니까. 제가 제일 처음 생각했던 건 보드가 전력을 충분히 공급 못 해준다 생각을 했었는데 발열이 엄청 심하더라고요. 그런데 난수리 못 고쳤습니다. 결국은 못 고친 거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잘 아시는 분들, 자기한테 합당한 거 아시는 분들은 중고 컴퓨터 사셔도 되는데 잘 모른다 그러면 중고로 사가지고 온 에이에스란 걸 못 받죠. 여러분들도 선택하실 때 참고사항 되시라고 오늘의 영상 마지막으로 이제 사 편, 오 편, 사 편, 오 편 되겠네요. 일단 모르겠는데 그렇게 찍었습니다. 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.